길어 길어! 있어 있어 나이스!
화목이요. 원래 2경기였는데 2경기라서 지금 오고 있대요. 2경기에서 지금 변경됐다고.
아니 8시 정해와야지. 뭐 2경기다 늦게 오고 이런 게 어딨어.
야, 붙었어! 붙었어! 앞에 봐야 돼, 앞에 봐야 돼, 앞에!
관내 3부 화목팀, 관내 3부 화목 대표자분 진행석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관내 3부 화목 진행석으로 빨리 올라와 주세요. 천지 A팀 자, 노들 오는 대로 1코트 노들 팀은 오는 대로 빨리 진행하세요.
천지 A 관내 2부 천지 A팀 답 없으세요? 화목 빨리 오세요. 화목 경기 진행 가능해요? 자, 협회장님 어디 계십니까? 관악구 협회장님, 사무장님, 협회장님. 국코스 8코트가 어디에요? 7.
아까 5코트인데 천지. 아니, 그러니까 얘네들이
천지 A 관내 2부 안 올라오세요. 대표자분 빨리. 아, 저 아침부터.
있어. 있어. 넘어온다. 애매 없어. 뒤에. 있어. 와,
네 명이야. 구성이 안 되면 안 돼.
야, 붙었다, 붙었어. 앞에 봐야 돼, 앞에 봐야 돼.
눈 보는데 그거를 돈 말고 보라고.
안전하게.
아, 5코트 심판님, 천지 A팀 네, 실격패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4인 미구성 실격패 처리 부탁드립니다. 9코트 심판님 어디 계세요? 9코트 심판님, 예, 거기도 천지 팀이 불참입니다. 뒷코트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